한국자산신탁이 시행하고 금호산업이 위탁사로 창성건설이 시공 중인 포항 광명 일반산업단지 조성사업 현장이 폐기물을 불법 처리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포항 광명 일반산업단지 조성사업은 포항철강 산업단지와 포스코 등의 거대한 공단을 인근에 조성, 기존 산업 환경과의 시너지 극대화를 위한 최고의 산업 클러스터를 구축하기 위해 경북 포항시 남구 오천읍 광명리와 용산리 일원 71만 4,352제곱미터 부지 면적에 산업시설 용지를 만들어 분양 중에 있습니다. 그러나 시공사인 창성건설은 산업단지 조성사업 중 비탈면을 보호하기 위해 법면 격자공을 설치하는 과정에서 폐기물이 발생하자 적절한 방법으로 처리하지 않고 현장에 매립한 것으로 드러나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경북 포항시 남구 오천읍 광명리 소재 산업단지 비탈면 공사 현장에는 사용하고 남은 폐콘크리트 제품이 땅속에 그대로 매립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수로에 버려진 것으로 확인돼 불법 사실을 여실히 뒷받침해주고 있습니다. 한편 주민 김모 씨는 민간 주도로 진행되는 공사가 현행법을 위반하고 폐기물을 주먹구구식으로 매립시켜 제2의 문제점을 야기한 행위는 부실공사로 이어질 수 있는 큰 사건이라며 불법 사실에 대한 행정기관의 강력한 조치가 뒤따라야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